Would you let me 벌써 도착했어 너희 집 앞에 다 내비게이션 다 들어간.
헉, 비싼데?
것처럼 말차는 일제가 최고더라고요. 대신 한국말차는 100짱이에요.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하도 마셔서 돌아가가지고 맛있어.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사실 야매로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티스푼으로 떠서 다이소 거품기 돌려버리면 안.
한지민 님은 좀 더 신비스럽고 맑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면 이시하라 사토미 님은 약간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정리하면 얇은 눈썹은 눈을 강조하는데.
이거 귀엽다. 자, 앉으시오.
이건 뭐야? 이거 뭔데? 맛있겠다.
아니, 뭐야? 이유. 너 뭐해? 나 사랑해. 오, 멋있어요. 아니, 응. 그렇군.
카메라
여태 뛰었네.
15분 지각. 보자마자 다
언니 예쁘다. 언니 미쳤다.
진짜 오늘 레전드야.
너무 예뻐.
눈 봐봐.
언니 뷰러 왜 이렇게 힘줬어? 소보로 콤피 잘해, 언니.
야, 고구마.
고구마 어때? 고구마 어때? 나 고구마 먹고 싶은데. 진짜?
가위바위보 해.
아니, 언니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찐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치폴레 어때?
언니 치폴레 좋다.
어, 야, 치폴레 좋다.
그래, 치폴레 먹자. 아, 나도 오늘 피부 화장이 다 무너진 거야.
야, 이뻐.
아니, 바로 옆에서 앉아서 왔는데 내 피부 다, 어?
너 어떻게 왔어?
끼인 거.
옆에서 앉아서 봤다고? 아, 미친.
그래서 옆자리에 앉아서 왔죠?
아, 진짜로?
아, 진짜.
아, 개부럽다. 야, 그러면은 왜 말 안 했어?
나 너무 기분 좋았지.
사진 한번 해. 이제 가져가세요, 이제.
이게 서울대식 소맥 나는 법이래.
맞아. 우리한테 이렇게 매겼다니까 언니. 네. 종.
강.
야. 나 봐. 언니 진짜 멋있다.
아직 안 봤어.
나.
아, 설마 그거 맞나?
뭐?
종강 파티?
아, 그거 누가 가 연락 문제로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. 맞아.
아, 연락 문제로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아니라 연락을 안 하니까 그냥.
그러니까 그게 그거잖아.
그냥 끝이야, 끝, 지금.
할래 말래.
할래 말래, 할래 말래, 할래 말래.
애매하긴 해. 야, 우리 집 뭐 예쁘긴 해. 아, 너무 좋아.
5.5 알코올인 게 우리 조금 더. 진.
네.
헐, 요.
요. 진.
네.
헐, 요.
요. 어, 너무 이뻐.
나는 하리보에 가야지.
그게 뭐야?
광고, 광고.
나는 빨간 곰이 제일 좋아. 함께해요. 하, 양.
니, 고, 냠, 냠.
늦었어, 다시 해.
미안.
늦었어. 아, 바로, 바로 딱딱 안 나와?
음.
그래서 사실상 05, 05, 06인데 구라쳐가지고.
어. 되게 말이야.
근데 나는 그거 언니가 그냥 너무 예쁘다. 캘리포니아 같아. 비슷해 언니? 그 봉투에 담자.
우린 영원할 거잖아.
차이가 있네.
보아나, 니거 되게 예뻐. 내 배추는 치워줄게.
그치? 어때?
06 1월생?
아, 진짜 맞지? <laughs> 나도 헷갈려.
아니 근데 내가 볼때 맞아.
맞아.
처음 봐. 우리 가로수길.
오레오, 오레오.
아니, 오레오야.
오레오.
아, 오래 오래 오래.
아, 김민주 뭔 오레오야.
오레오인데, 오레오 있구나.
나 줘. 보아나, 나 지금 영상 찍잖아.
미안해. 다시 찍어, 다시 찍어.
감사합니다. 아, 하지 마.
현실 브이로거.
아,
공군 아파트를
공군 사는 거야? 야, 철조망 있는 거 보니까 안에 공군 있을 것 같아.
공군 아파트? 그치.
언니, 어, 왜? 선물이야. 골라. 어머, 이거 뭐야? 선물이야. 어, 고마워. M.
하차 시에는 가급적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.
와. 이제 나온다, 이제 나온다. 강 있다, 강. 나 저런 거 없는 줄 알았지. 해야지, 그럼. 일단 저 남자들 내쫓아야 돼. M, T, 2, 3, 와! 멋있어. 해봐, 해봐. 나 태권도 했어.
이렇게 자른 거야. 모양 빠지면 자르기가 어려워서.
근데 물에 담그면, 아, 그래? 아니, 그. 어, 나 KGB. 바나나 먹어도 돼.
아, 나와봐, 지은.
슬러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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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러시다. 마.
수전 찍네.
진짜, 진짜.
내가 다 의도가 있어서 그래. 이것 봐봐. 영상 찍어?
앉을 데 없냐? 아, 빨간 마스크 나올 것 같아. 무서워. 아니, 귀신이 뒤에서 목 조를 것 같아.
아니, 아, 나도 지금 확인한다.
오케이. 아니.
뭐야?
왜? 왜 이렇게 왜요? 쓰고 싶으니까. Why Do You Love Me라는 곡인데 띄어쓰기 없는 게 맞아서 그 노래 들으면서 썼어.
지금 쓸까? 진짜로?
어.
헐. 아니 뭐야? 아니 뭐야? 아니 진짜. 아니 뭐야? 아니 진짜.
사랑해.
아니 또 아, 나도 사랑해.
너 여기 앉아봤어? 아, 완전 푹신해. 아, 나 친해지려고 그랬는데 모르겠어. 진원이랑 친해지려고 했는데 진원이 다른 목표만 이루려고.
아, 나랑 어, 뭐야. 고마워. 너 책 많이 읽니, 혹시?
그렇지. 말로 직접 하면 감동을 주겠지. 근데 금방 휘발된다고 생각을 하거든.
아, 그치.
그래서 글로 전하면 그걸 여러 번 곱씹어볼 수 있어서 좋은 거야. 내 진심이 꾹 눌러 담긴 글씨체로 직접 써서 주고 싶었어.
지금 말하지만 너 글씨체지. 근데 이건 그냥 프린트인 줄 알았어, 이거. 나중에 너 결혼할 때 내가 그 친구가 편지 써서 읽어주는 거 있잖아. 내가 해줄게, 진짜.
언니, 나 진짜 느조신데 발견했어. 어디? 와볼래? 느조시 미쳤다. 미쳤지? 안다.
사랑해.
예를 들면 나라던가.
뭐야? 진짜 운동?
아, 또 출연한다. 너가 뭐 한마디 하고 왔어.
뭐 좋아하지? 은붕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무슨 얘기 없어? 어떤 진대야?
지민이랑 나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.
응.
진대하고 있었어.
좋아하는 사람.
어. 너.
뭐야? 뭐야? 내 편지야? 어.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편지 썼어?
어.
어, 뭐야?
이게
어, 나 눈물 나. 이미 난 이거 받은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. 뭐야? 글 왜 이렇게 잘 써?
사랑해.
짜증나게.
사랑해.
진짜 사랑해. 진짜 사랑해. 진짜 감동이다, 근데. 근데 내가 진짜 원래 T적 인간이라 눈물 없는 거 알지?
어.
근데 나 진짜 마음으로 울고 있어, 지금. 진짜 감동이다. 나 진짜 편지 읽고 감동받은 거 진짜 오랜만이야.
진짜? 그래서 내가 너랑 더 친해지고 싶었나 봐.
그러니까 나도. 근데 성우한테 끌린 거지.
응, 비슷해서. 그러니까 너라는 사람, 지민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고민하고 소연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고민한 다음에 노래를 골랐어. 넌 너무 사랑스러운 사람이야. 울지 않아볼게.
왜? 왜 또 이러냐?
이거 그거지? 아, 진짜.
아니, 솔직히 나 술 안 마셨어. 나 약 먹고 있어가지고.
인간관계 문제인데 아, 이게 너무 힘든 거야. 그 사람 한 사람 뽑는데 그게 너야.
나 때문이라고?
이 노래가
어, 찾아봐도 돼?
편지를 쓸 때 아니야, 이 얘기를 먼저 하자. 나는 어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분위기가 가장 먼저 보이거든. 이 곡의 분위기가 너의 분위기와 매우 많이 닮아 있어서 편지를 쓸 때 너랑 어울리는 곡을 고민하다가 이 곡을 찾아서 틀어놓고 편지를 썼어. 들으면서 읽으면 좋지 않을까?
그렇지. 뭐야 언니, 왜 울리려고 해? 나 술 안 마셨는데. <laughs> 이게 뭐야?
너는 첫 인상을 내가 정말 명확하게 기억을 하거든.
그치, 우리 그 맞아, 맞아.
내가 먼저 말 걸었잖아. 아니야, 나갈 때 나가면서 말을 건 게 아니야. 난 그 전부터 널 보고 있었어.
아, 진짜?
네가 그때 뭘 입고 있었는지를 묘사를 해놨잖아. 그게 너무
맞아, 나 진짜 맞아.
이게 너무 인상적이었어. 저 친해지고 싶다. 저 사람이 좋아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할 때 그 사람의 어떤 모습이 슬로우 모션 걸린 것처럼 인상적이어야 되거든. 근데 나한테는 너의 첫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어.
근데 나도 언니 들어가는 거 봤어.
그래?
어. 언니 그때 코트에다가 바지 입고 있었잖아.
맞아.
근데 그때 비 와가지고 바지 끝에 젖어 있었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언니 와, 저 사람 바지 젖었나 해서 쳐다봤어. 뭐야? 그 나와가지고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을 때 언니 말 걸었잖아. 어, 그 사람이다 하면서 내적으로는.
아, 진짜?
어, 친밀감이 있었어 그때부터. 진짜 너무 감동적이잖아. 이게 뭐야. 디테일 가진 사람이지?
고마워.
진짜 최고다.
나는 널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.
그 스타벅스 갔을 때도 너무 내가 좋아하는 ENFJ래.
그때부터 그리고 나 그 김나경도 봤어.
자리가 무슨 얘기지? 그러니까 바로 옆자리.
옆 테이블.
그 앞 옆에 온 목적은 모르겠고.
야, 목이 뭐야? 어장을 한 거지.
끝나고 바로 집 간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그래 조심히 가 이러는 거야 지금.
조심.
아니 뭐, 안 조심히 가라고 할 순 없잖아.
아, 진짜.
야, 그거 인스타 계속 보는 거.
아, 근데 스토리를 계속 봐.
50분이 걸려가지고. 야, 너는 아닌 척 하지 마.
아니, 언니는 좋아요라도 눌러주잖아.
이거 말할 거면 그거 말해. 스킨십 했던 거.
그치.
스킨십까지.
옆으로 와. 이렇게 이렇게 가봐서 그냥 이게 붙여.
다리가 닿대.
뭐래?
다리가 닿대. 여기가 이렇게 딱 닿대.
너도 목소리야?
야, 너도 목소리.
한 적 있냐?
나 제가 이렇게 웃겼던 적 처음이야.
먼저 남자
나 미안해. 너무 너한테 오냐오냐 해줬던 것 같아.
그니까 미안해. 근데 우리 왜 그때 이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줬을까?
진짜 몰골이 왜 아니 언니들.
얘기하고 있잖아.
야, 그거 말하지 마이쭈.
아, 맞다.
아니 새 거를.
아니, 나도 주는 거야?
이만한 거를. 길다란 거 아니야?
아, 나 진짜 너무
아, 나 이거 갑자기 나 깨달았어. 왜? 결혼한다고 일단은. 아, 진짜.
저 어떻게 해야 돼?
전부 다 들었을 때 아예 무관심은 아닌 것 같아.
아, 그래? 그치?
저건 조롱이지. 조롱이지.
은근 약할 수도 있어.
너 패션 근육이래, 언니가.
언니, 언니, 내가 언니치기 당해.
미안, 미안.
사진 찍을게.
야, 어쩌나, 너 때문에. 야, M, T, 끝, 뭐.
어? 아, 지훈이 왔을 때 해야지.
아니, 왜 안 와?
아니, 이거 빨리.
M. 아, 왜 안 하냐고. 너가 먼저 해. M, T, 끝,
O. 어제 하지 그랬냐? 어?
야, 어제 했잖아.
미역이다, 미역. 눈치 빨라요.
올릴까?
야, 그것도 간다. 아, 재수없어. 아, 다 씹었어. 이 새끼 뭐야. 야.
아니, 또, 이것도 다 씹었어.
뒤에 거 봐. 아니, 정신병이라고. 야.
유라시아 대륙이 이만큼.
도전.
구독, 좋아요, 주택구매.
꾹. 알림 설정.